자, 이십일 번입니다. 밑줄 친 the democratization of business financing 했으니까 에, democrat 하면은 이제 어, 민주주의잖아요. 그러니까 민주주의화, 민주화 이렇게 번역을 해주시면 되고요. Business financing이니까 기업의 finance, 뭐 자금 조달, 자금 모집 이렇게 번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 crowdfunding is new and more collaborative way to secure funding for project. 요거는 상식적으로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었으면 좋겠는데요. 크라우드 펀딩이라는 단어를. Crowd는 원래는 저기 이제 대중이란 말이고 대중들이 자금 모집을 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요즘 새롭게 나오는 자금 모집의 하나의 방법인데 요게 이제 인터넷의 발달 때문에 생긴 새로운 그러한 그 자금 모집, 자금 조달의 방법입니다. 새로 생긴. 자, 어떤 것인지 예, 학생들한테 한번 소개를, 아마 들어보지 못했을 것 같은데 상식적으로다가도 이렇게 좀 여러분이 다 기억을 해가지고 요 다, 요거는 이 단어를 알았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crowdfunding is new and more collaborative way to secure funding for project니까 크라우드 펀딩은 새롭고 더 collaborative, 협력적인 이런 말이죠. 협력적인 방식이다. 협동적인 방식이다. 우리가 어, 보통 뭐 어디 저, 저 뭡니까 그 텔레비전 같은 데서 콜라보 한다고 그러죠. 콜라보, 콜라보 여기까지만 읽는 거예요. 일본식으로. 이런 식으로 안 했으면 좋겠어요. 어, 영어로 단어를 잘라가지고 우리 마음대로 한다는 게 그. 어, 저는 저는 또 그것도 좀, 좀 이게 왜 그러냐면 이렇게 이제 뭐 이렇게 쓰면 이제 뭐 이거 아베라고 읽는 거잖아요. 이제 그런 식인데 어 오늘 웬일이세요? 예. 이거 그냥 이렇게 일본식으로 읽지 않았고 그냥 읽어도 좋을 것 같아요. 뭐 뭐 또 저기 저기 이토 히로부미 이렇게 하면은 어 그냥 이등 방문 통신수길 어, 도요토미 히데요시, 만약에 시, 저기 시진핑이면 습근평 이렇게 그냥 읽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굳이 굳이 그 나라 말로 뭐 원어에 가깝지도 않은데 그렇게 읽어줘야 될 필요가 있을까요? 저는 조금 반대합니다. 뭐 하냐면 to secure, secure 여기서 동사가 됩니다. 안전한이 아니고 동사가 확보하다라는 뜻이에요. 확보하는 거다. 펀딩, 자금을 프로젝트 어떤 그, 그 계획을 위해서.
플랜을 위해서. It can be used in different ways, such as requesting donations for a worthy cause anywhere in the world and generating funding for a project with the contributors then becoming partners in the project. 두, 첫 문장 두 개가 긴데요. 두 번째 문장이 이 크라우드 펀딩은 사용된다, 다른 방식으로. 예를 들면은 그 기부를 요청하는 것 같은 어떤 가치 있는 명분에 대해서 어느, 어느 곳에서든지 전 세상에서. 그 다음에 어, generating funding, 이거는 이제 만든다는 뜻이죠. Funding for a project with the contributor, 기여자, 공헌자들에게. 그리고서는 became partner가 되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되십니까 지금 이거? 그러니까요, 크라우드 펀딩이라는 건요, 돈을 모아야 되잖아요. 돈을 모으는데 어, 완전히 다른 방식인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명분에, 예를 들면 명분이 좋은 명분에 이렇게 두고 돈을 여러 사람한테 이렇게 모으는 거예요. 주식처럼. 예. 예. 이게 가능한 건 인터넷 세대가 됐기 때문이에요. 음, 아까 제가 처음에 서두에 예, 말씀했다시피. 자, 봅시다. In essence, in essence, 본질적으로 crowdfunding is the fusion of social networking and venture capitalism. 예, 요건 뭐 표현을 잘 해놨네요. 퓨전, 융합이란 말이죠. 융합. 우리가 퓨전 음식 그러면은 이제 Korean 음식과 어, 그 나라 해당 음식을 이렇게 섞어서 만든 그런 음식 같은 걸 우리가 퓨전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융합이란 말이에요. 녹여서 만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에스엔에스, 그러니까 social network, 우리가 이제 말하는 인터넷과 그 다음에 벤처, 벤처는 모험 기업이라는 걸 의미하는 거죠. 모험 자본. 그러니까 모험 자본이라는 거는 에, 성공하면 좋고 안 되면 할 수 없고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일 번 프로젝트, 이 번 프로젝트 해서 딱 십, 음, 십 번 프로젝트가 있으면 내가 십만 원이 있으면 만 원씩 투자하는 거죠. 그런데 아홉 개의 사업이 다 실패했어요. 그런데 열 번째 사업이 대박이 나가지고 나한테 백만 원을 돌려줄 수 있는 거예요. 이런 거를 벤처라고 그러죠. 모험기업. 근데 venture capitalism, 자본주의죠. 벤처 자본주의. 그러니까 모험 자본주의. 예, 이런 거를 얘기합니다. 예. In just the same way as social networks has rewritten the conventional rules about how people communicate and interact with each other, crowdfunding in all its variation has been potential to rewrite the rules on how business and other projects get funded in the future. 어, 문장이 조금 긴데요.
자, 어, in just the same, 같은 방식으로 그 사회적인 네트워크가 rewritten, 다시 써요. conventional rule, 전통적인 규칙, 예, 관습적인 규칙, 그러니까 옛날 규칙이죠. 다시 쓰는 거, 다시 개정한다는 뜻이에요. 어떻게, 뭐에 대해서? 어떻게 사람들이 소통하고 interact, communicate하고 interact, 소통하는지 서로를 다시, 그런 규칙을 다시 쓴 거죠. 그래서 아, 다시 쓴 것처럼 말이죠. 크라우드 펀딩 이 모든 이런 그 variation이라는 변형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러한 모든 변형된 이런 크라우드 펀딩이라는 것도 어떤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거다. 그 규칙을 다시 쓸 수 있는 뭐에 대해서 어떻게 기업과 다른 프로젝트가 돈을 얻을 수 있는지 미래에서. 그러니까 지금은 원래 사업이라는 건 어떤 겁니까? 사업주가 예, 돈을 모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은행에서 대출하든지 예, 뭐 이렇게 해서 이걸 사업을 하는 거잖아요. 여러 사람한테 모으려면 어떻게 해요? 못 모으죠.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십, 저 일억을 모은다. 그러면 수, 마, 저 은행에서 한테 모아야 되는데 많은 사람한테 얻어야 되는데 그게 쉽지 않죠. 자기가 아는 사람이 적으니까. 그런데 예, 이 사업이 괜찮다. 정말 공익을 위한 그런 사업이었다. 이렇게 되면 뭐 수백 명, 수천 명이 뭐 만 원씩만 내는 거잖아요. 그래도 이게 성립이 되잖아요. 음, 그런 걸 이제 우리가 말하는 그 크라우드 펀딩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이거는 여러분이 그냥 사회 상식적으로도 이렇게 좀 알아뒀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으니까, 에, 아니, 난 들어봐서 난 잘 알고 있다. 그러면 넘어가셔도 되겠지만, 잘 모른다. 그러면은 그냥 좀 이 처음부터 끝까지 공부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아, crowdfunding can be viewed as the democratization of business financing. 그래서 크라우드 펀딩이라는 can be가 수동태로 됐어요. view가 간주하다는 뜻인데 목적어가 이리로 먼저 간 거죠. 그래서 간주된다. 뭘로? 에, 자금 조달의 민주화로. 아, 그게 무슨 뜻인지 알았죠, 이제. 근데 이제 문제를 내려가 봅니다. 여기까지 읽어도 답은 나올 것 같아요. 뭐냐? More people can be involved in funding. 어? 이거 답이네. 아까 말했잖아요. 많은 사람이 관련될 수 있다. 예, 기업의 자금 조달에 있어서. 이거 다. More people will participate in developing new products. 비슷하게 가다가 틀려버렸네. 여기까지 맞았어요. 많은 사람이 참여할 수 있다. 발전 개발시키는데 새로운, 아니, 제품이 아니겠지. 제품이 아니고 새로운 펀딩이겠지. 요 단어 하나만 틀렸네요. 그 다음에 crowdfunding can reinforce the conventional way of financing. 강화시켰다? 강화시킨 거 아니고 와해시킨 거죠. 기존의 방식을 부수고 새로운 걸 낸 거니까. 이게 틀렸고요. 사 번. Crowdfunding keeps social network from facilitating funding. 자, 어, 여기서 두 가지가 필요하네요. Keep, 어, keep 목적어 from ing 뭡니까? Keep 에, stop, 어, prevent, prohibit, 그 다음에 hinder, hinder, 어, hinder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from 동사 ing는 목적어가 이거 하는 것을 못하게 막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keep from ing니까 S, 그러니까 에스엔에스가 용이하게 하는 것, 쉽게 하는 것, 펀딩, 자금 조달을 쉽게 하는 것을 못하게 막는다. 그러니까 완전 거꾸로죠, 지금. 예. 거꾸로라서 답이 완전 반대니까 이게 틀렸네요. 그 다음에 facilitate, 이거 이 단어 꼭 아셔야 되겠네요. facilitate. 이천팔 년에 지금은 자주 나오는데 예, 옛날에는 그 영어 수준이 여러분이 정말 그, 어, 잘 모르시는데요. 아마 십 년 전 이천팔 년이 그때부터 영어가 어려워지기 시작했어요. 이천칠 년까지는 그러니까 십 년 전이잖아요. 십 년 전까지 요, 여러분 아마 이 십 년 전 거 수능 풀어보면 굉장히 쉬울 거예요. 그 이천팔 년부터가 이렇게 갑자기 어려워졌는데 왜 어려워졌냐? 이때 이비에스가 들어왔어요. 이비에스 교재와 칠십 퍼센트 연계가 되면서 영어 단어 수준이 확 올라갔어요. 그 내용이나. 사실은 그 전까지는 예, 굉장히 쉬웠고 이 facilitate라는 단어도 이천칠 년도까지는 학생들이 잘 모르던 단어였는데 이천팔 년도에 딱 나왔을 때 굉장히 당황했던 예, facilitate, 용이하게 하다 또는 촉, 촉진시키다 뭐 이런 뜻인데요. 이때부터 나오기 시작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어려웠던 그 빈칸 추론의 facilitate 앞에 이렇게 줄이 쳐져서 아이들이 그 facilitate라는 뜻을 몰랐을 경우에 그 문제가 굉장히 풀기가 어려웠던 그런 이천팔 년도 빈칸 추론 한번 새겨 보세요. 거기에 나옵니다. 예, 그래서 어, 지금 우리 영어 실력이 여러분은 잘 모르겠지만, 예, 그러니까 이 전까지만 해도 여, 영어 단어가 한 만 이천 개 정도만 알면 됐지 않았나 싶어요. 근데 지금 이비에스가 들어오고 나서 이비에스 그 교재 내용 자체가 여러분이 만약에 연계가 안 돼서 풀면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학년들이 수능 풀어보세요. 점수 안 나와요. 근데 삼 학년들이 어떻게 고득점만 하느냐? 이비에스에서 연계가 돼서 그래요. 그래서 한 네다섯 문제는 딱 문제만 보고 답을 바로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시간이 남아요. 그래서 이게 점수가 고득점이 나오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예, 이비에스 뭐 여러분 고삼 되면 이비에스 공부 열심히 해주시고요. 이것 때문에 단어가 만 한 칠, 팔천 개로 이렇게 높아졌어요. 수준이. 우리나라 영어 수준이. 예, 굉장히 높아진 그런 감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the, inter, the internet uh, helps employees of a company interact with 서로 어, 상호 간의 어떤 그런 그 에, help interact가 되는 거죠. 그래서 회사의 종업원들이 예, 상호 소통하도록 도움을 준다. 이게 어, 준사역동사, 동사 원형 이런 식으로 나왔죠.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답이 되겠네요. 그래서 어, 크라우드 펀딩의 개념에 대한 걸로 영어 문장에 처음으로 등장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냥 요거는 좀 알아주시면 참 좋지 않겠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시험 잘 봤어?
그냥 안 봤으면 써.